날씨 좋다. 아주 놀기 딱 좋구만. <laughs> 안녕. Hi. 안녕. 안녕. 너무 더워. 안녕. <laughs> 아, 저기 온다. 쟤네 오는 거 아니야? 이걸 까줘야지. 센스가 없으시네. 무말랭이 보여줘야지.
귀찮게 하네, 이 언니. 아, 죄송합니다. 왜요?
영상 찍는데 바로 퇴사하고 싶다. 아련한 손 치우세요.
아련.
도착했다.
아, 에피 진짜 고생했다.
에피 고생했어. 저기서 뭐해? 쟤네 벌써 노래 불러? 야, 너네 벌 쟤네 벌써 노래 불러? 야, 빠르다. 와, 놀이기구도 있어. 재밌겠다.
봤을 때 이게 없었는데.
우와, 이거 뭐야? 키즈 카페임?
깔깔.
어, 다 까보세요.
네, 우와. 뭐야?
어?
뭐야?
근데 진짜로 쓸모없는 선물을 산 사람이 있어요.
야, 솔직히 자진납세 하세요.
아니, 내가 카톡을 잘못 봤어. 미안해.
나 편지 읽는다.
일단 한 명씩 어떻게 할 거냐면 나는 내가 누구가 내 마이크인지 알잖아.
어.
오. 체리가 누구일 것 같은지 맞추면 돼. 이렇게 넘어가면 돼. 언니가 맞추면 돼.
언니 뭐 받았어?
저는 편지가 없는데 어떡하지? 아, 마이크는?
나 근데 누군지 모르겠어.
야, 딱 봐도 나잖아. 진짜 배신이다.
근데 나 이게 놀아줘야길래 그래서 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우리 몇 번째야? 두 번째?
뭐?
두 번째야? 오케이.
어.
뒤에! 뒤에! 너 뒤에!
정한이, 승관이.
너!
어?
너! 뒤에! 있는 애!
나.
너 뒤에 있는 애!
내 최애?
너! 뒤에!
나 취객이라고?
어, 너 뒤에!
압도적이에요.
어?
왜요? 야 너무 너무 압도적이야 둘이 너무 마지막 둘이 너무 압도적이어가지고 맨 마지막에 했어야 돼.
퍼포팀!
너무. 퍼포팀.
퍼포팀!
퍼포팀?
노래!
하이라이트. 어?
<laughs>
퍼포팀 노래.
들리.
어, 퍼포팀 노래!
스페.
아니야.
하이라이트.
뒤에! 뒤에! 뒤에 둘 뒤! <laughs>
그래. 아니 취객 왜 내가 취객이야?
뒤에! 뒤에!
뒤에 자꾸 뒤에. 취객. 퍼포팀 노래.
모르겠어?
퍼포팀 노래.
퍼포팀 노래 다 말해봐. 퍼포팀 노래 다 말해봐.
저 언니 목청이 좋아가지고.
뭐야? 초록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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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초,
내 나.
그게 왜, 그게 왜 나로 되는 거야?
야, 이 언니는 걸리면 당했다 오늘.
초록창.
그니까.
몰라?
뭐, 뭐 토론장이 왜 나오냐고.
녹색, 녹색.
동생?
지식인, 지식인, 지식인.
뭐?
야, 엘, 야, 문제가 왜 이리 어려워? 우리가 까는 거, 우리가 노래 나오면 하는 거, 애들 노래 나오면 하는 거.
우리가 간 거? 어. 노래 나오면 우리가 노래가 나오면 하는 거?
어.
춤을 추겠지.
어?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노래가 나오면
애들이 노래가 나오면 우리가 하는 거, 하는 거.
응원.
아니,
응원법?
응원해야지, 응원해야지.
아니.
아니 문제를 못 내네.
울지 말고 빨리 해.
종이, 종이, 종이.
종이? 종이?
자, 어, 종이.
종이?
우리가 모으는 거.
포카!
와우.
포토카드?
십, 구, 팔, 칠, 육,
어? 내 최애. 내 최애.
오. 디노, 승관이,
사,
너 최애.
승관이.
이, 일.
첫째, 첫째.
야, 아.
골드. 고급지네.
어머, 멋있어요.
고마워요.
어차피 이따 또 찍을 거야. 그만.
간절하다.
맛있게 드세요. 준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짠.
밍, 밍밍해, 밍밍해.
그러니까 밍밍해지기 전에 빨리 먹어야지.
어, 여기 있다.
드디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저 미션 뽑으러 왔거든요.
뽑아서 저한테 먼저 보여주시면 돼요.
승관이가 십일 번이니까.
오, 단 미션 종료 시까지 모든 사람의 물건을 하나씩 몸에 장착을 하고 계셔야 되세요.
네?
뭐 키링이라거나 티셔츠라거나 겉옷이라거나.
다른 사람의 물건만 갖고 있으면 돼?
음. 근데 이제 미션 종료 시까지 유지하셔야 되고요. 걸려서 뺏기면 안 돼요.
오케이. 야, 다음 들어가세요. 이쁘다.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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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하늘. 아. 아! 아! 잠깐만! 겁쟁이. 아! 겁쟁이. 겁쟁이. 겁쟁이 is me.
어떻게 이럴 수 있지?
그래서 나 궁금한 거.
별명 뭐야?
치커리?
말고 두 글자.
철프?
아니
저는?
너 서방할 때. 어? 너 닉네임.
나! 내 닉네임?
서방할 때.
뭐 할 때?
서방.
건배?
너.
나!
비계.
빈?
비계.
비, 비계! 닉네임?
뭐야?
치커리!
그거 뭐야?
치커리! 이렇게 노래.
두 글자로.
두 글자로? 커리!
아, 모르는 척 하는 것 같은데.
세븐틴! 세븐틴! 야한 노래!
어?
야한 노래!
뭔데?
아는 노래?
아, 저게 무슨
야한 거!
말고?
저게 무슨 야한 노래야.
넘겨 넘겨!
우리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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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아, 아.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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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려고 오늘 없었던 거.
이 미치겠네 이거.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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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에서 차 차 차에서 차에서 어 없었던 거.
우리가 오늘 먹은 거 탄 거 이 일.
몇 개 맞췄어?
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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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채.
우지? 내 최애 우지.
어 우지 우지 어디서 일해? 우지만 알아듣네 저거.
우지가 뭐?
어디서 일해?
어디서 일하냐고?
어.
우주공장?
어.
오.
오. 얘 몰라 이거. <laughs> 우리 캐럿랜드 어디서 했어?
캐럿랜드 어디서 했냐고? 너 모르겠는데.
어. 어?
상암? 상암?
Full name, full name, full name. 이걸 왜 몰라? <laughs> 애들 노래, 애들
애들 노래?
노래? 성인! 아동! 성인! 아동!
너네가 맞춰봐.
성인?
정인.
아동!
야, 위험하다 노래가. 성인 아동이 뭐야?
야, 노래 너무 위험한데?
여기에서 너만 아니야.
<laughs> 여기서 너만 아니야?
여기에서 너만 아니야.
집중.
여기? 어, 여기서 너만 아니야.
제, 육, 오. 시작.
도겸이!
죄송한데 들려요. 아, 안 들렸거든? 근데 갑자기
도겸이! 도겸이!
도겸이
일본! 일본!
일기?
일!
일!
맞아, 도겸이도 읽을 수 있어.
본!
보, 어, 일 번.
커버곡!
와, 진짜.
커버곡! 도겸이!
도겸이
시구! 시!
시, 구, 두산
구!
땡.
베어스!
어?
두산 베어스!
아니 말고!
최강야구!
어! 이거 누구냐?
와!
애들!
애들
데뷔곡! 대!
야, 진짜.
비! 고!
대기? 대기?
소리 너무 커.
야, 넘겨.
아.
야, 니네가 더럽게 했네. 윤정한!
윤정한 쌍수?
향수! 아, 여기서 다! 영화! 영화!
영
영! 영!
영.
안 해. 야, 이 문제 누가 냈어? 야, 이게 제일 어렵잖아, 우리 게.